야, 인간미도 좀 보여줘야지.
자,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. 세 번째 밀어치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몸 좀 풀고 가까운 밀어치기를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
지나가는 차가 저렇게 너무 잘.
내가 안 나오지?
맞아?
헷갈려?
맞아? 잡아와야지. 납치. 안모씨랑 같이 가. 안모씨. 벤츠 오너.
아, 벤츠 오너.
조금 기네요.
어제 이제 BMW 오너랑 벤츠 오너랑.
BMW 3 시리즈?
아, 5 시리즈, 5 시리즈.
5 시리즈 뭐야?
김민석.
김민석 5 시리즈야?
510이야.
상용기 아니야?
어?
상용기 아니야?
510이야, 510.
그럼 세 번째 밀어치기 시간.
BM 오너가 BM 오너 여자친구가
수구하고 일적구하고 가까운 배치에서 이 두 번째 목적구를 밀어서 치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놔두니까 여기 일자네요. 그러면 이쪽으로 90%, 10시, 11시를 주고 내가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밀어치는 거예요.
이제 여러 오너들이랑
다시 또 한번 보세요.
BM 오너 여자친구가 이제 실수로 드라이브 있는 거야.
여기서 밀어치기 할 때 너무 큐 스피드가 빨리 들어가면 파울이 나와요. 찬찬히 치고서 따라 들어간다. 이렇게. 네. 이렇게 쳤을 때 밀어치기 잘 됩니다. 공도 이쁘죠? 칠 때마다 다 이쁜 공이 쓸 수는 없어요. 빠르게 들어가면 안 되고 찬찬히 공을 치고 나서 이렇게 들어간다. 예. 이번엔 좀 셌습니다. 자, 그 다음에
그 BM 오너 여자친구분이
두 번째 공. 오늘은 조금 가깝고 밀어치기 해서 모을 수 있는 공도 한번 설명 좀 드리면서 하겠습니다. 자, 수구로 1적구를 쳐서 2적구를 맞히는데, 첫 번째, 아까도 마찬가지로 100% 치면 일로 가죠. 그럼 두께를 빼면 이만큼 올라오겠죠. 그러면 이 공은 80%의 노란 공으로 1적구를 바라보면서 이쪽으로 80%, 이쪽 20% 치지 말고 이쪽으로. 그런 다음에 이 공은 9시 주고 쳐도 돼요. 가까우니까. 네, 가까우니까 9시 주고 쳐도 되는 거예요. 다시 또 보세요. <clears throat> 지금 바로 칠 수도 있는데요. 가까운 거리 밀어치기 시간이니까 100% 치면 어디 하나 보고 올려서 내리고, 나는 가까우니까 상단이 아니라 중단으로 내가 얘를 가볍게 밀어서 쳤을 때 저 공이 조금 더 이쁘게 쓴다. 자, 처음에는 이뻤는데 두 번째는 왜 안 예뻤을까요? 공이 분필로 표시를 안 해서 조금 덜 이쁘게 된 거예요. 자, 또 보시면 80%에 9시 가볍게 내가 밀어서 치는 거예요. 가볍게. 지금은 처음에 친 것처럼 이쁘죠?
요번엔 이렇게 한번 놔보고 쳐보겠습니다. 보통 점수 약하신 분들은 이 댄방이라고 하죠. 여기에다가 큐를 이렇게 올려놓고 할 때 이 브릿지도 세 번째, 첫 번째다가 큐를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를 눌러서 조금 당겨주는 그 상태로, 지금은 거리가 이만큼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9시도 될 수는 있는데 편하게 치려면 10시를 주고 치세요. 네, 10시 90%. 네. 그래서 저 공이 갔다가 이렇게 와야 됩니다. 조금 약했죠? 자, 그러면 지금 약하게 쳤기 때문에 이번엔 조금만 더 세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네, 조금 세게 쳤더니 이렇게 원쿠션이 나오네요. 다시 일적구하고 수구 가깝고요. 그리고 이 레일 브릿지를 잘 못하세요, 일반 분들이. 자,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했는데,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있는다 하더라도, 이렇게 놔볼까요? 센터에서 보이게끔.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지금 파울이고 공도 세죠. 스피드가 빠르니까. 그래서 느낌상 어떻게 치시느냐. 공을 가볍게 툭 밀었어요. 그 내 공이 가고 나서 큐가 들어가는, 네, 그런 방법으로 해야지 파울이 안 나오고 밀어치기 기술이 좋아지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상단을 주고 빼서 가볍게 치고 이렇게 일부러 집어넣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공 이쁘죠? 다시 너무 가까우니까 맞세치기도 어려운 분들한텐 도움이 되겠죠.
90%에 2시를 두고, 말하고 치니까 그늘였어요. 다시 보세요. 2시를 주고 빼서 공을 땅 치고 이렇게 가볍게 민다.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이렇게 1목적구하고 수구하고 가까운 거리에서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아까보다는 조금 더 먼 느낌. 이게 뭐냐면요, 거리는 가까운데 1적구가 이렇게 장쿠션 갔다 오려면 거리가 멀잖아요. 그 얘기하는 거니까. 자, 또 보세요. 또 이쪽으로 90%를 치면서 2시 가볍게 밀어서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한번 해보시면 나중에 이런 공 치다가 이런 배치를 만났다. 그러면 편하게 칠 수 있겠죠. 상단을 주고 가볍게 치고 이렇게 민다. 그래서 상단을 주면 밀림, 하단을 주면 뒤로 끌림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